매니저님, 아까 고층 빌딩 숲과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네요. 바닥에 널브러진 옷가지들 하며.
제품의 제조 연도를 보아하니 이렇게 유령 도시가 된 지는 그리 오래된 것 같지 않군요.
여기 봐요, 매니저님. 재개발에 반대하는 현수막들이에요.
가능성을 열어두는 것도 나쁘지 않죠.
매니저님, 안 가요? 당장이라도 귀신 나올 것 같단 말이에요.
귀신도 창백한 네 몰골 보면 바로 도망갈걸?
네 녀석은 말 한마디를 해도.
야, 왕재수. 너한테 얘기한 거 아니거든?
가자, 베린.
네. <coughs> 응?
야, 약골. 너 방금 뒤돌아 웃은 거야? 우와, 와, 저것들이 날 뭘로 보고?
숲? 매니저님, 왜 갑자기 제 뒤로... <laughs> 매니저님도 참. 제가 먼저 앞장설게. 저는 아무래도 사신들이 문제 없도록 뒤에서 살피는 게 낫겠어요.
<coughs> 나는 몸에 문제 생기면 엘이 봐줘야 하니까 나도 어쩔 수 없이 뒤로 가야겠네. <coughs>
내가 선두로 가겠다.
아깝다. 아, 내가 선두로 가려고 했는데.
그렇다기엔 발 방향이 반대편을 향하고 있지 않나? 겁쟁이.
뭐라고? 내가 왜 겁쟁이야? 야!
괜찮습니다. 살짝 긁혔을 뿐.
알아들을 필요도 없잖아! 정화시켜버리자, 당장!
잠시만요. 저들이 하는 말을 전부 알아들을 순 없지만 여기 군데군데 베인 나무들을 보면 아마도 숲이 훼손되면서 죽은 것 같아요. 맞지?
안 떨어져! 이게 진짜!
퀸시님, 계속 빙글빙글 돌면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. 가만히 계셔야.
지금 가만히 있게 생겼냐? 야, 왕재수! 안 도와주고 뭐해!
마계의 악마라는 녀석이 그런 콩알만한 원혼 하나도 처리 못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?
씨, 몰라! 당장 정화시켜버릴 거야!
다 가만두지 않을 거야!